No, this only check out platform. Check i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파리 밑에 카를로비바리.
오, 카를로비바리?
아침에만 잠깐 예쁜 주디.
헐, 오, 신기해. 아, 애기들. 몇 층이지? 조심. 아, 거기 엘리베이터 또 있어.
여기 안쪽으로.
어. 수영장은 몇 층이었어?
수영장은 지하 옆으로 가서 이렇게 내려가야 돼.
아, 지하야.
Hi.
밑에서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니야? Good morning.
Three, two, one.
Three, two, one. 오, 오.
Yeah.
Three, two, one.
One.
응.
Yeah.
이렇게.
Thank you.
누르면 되나? 집에 말고. 누르면 되나?
아침에만 잠깐 예쁜 주디.
퐁퐁 불어넣으면
음, 진짜 끌까?
음.
달지?
음.
음, 여기 괜찮은데?
음, 빵도 맛있네. 이거 걸어놔야 되나?
어디? 모노.
이거, 이거.
뭐야?
청소에다 막. 아침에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가려고.
버스 터미널.
터미널? 응.
플로렌스, 플로렌스 버스 터미널로 갈 거야.
어, 플로렌스 버스 터미널로. 아, 빵집이네. 어, 샌드위치 파는 빵집인가 봐.
어, 맥도날드가 있네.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가방 끌고 가는 애들이 있네. 그러니까. 저쪽에 캐리어, 어,
버스 타러 가는 것 같아. 어우, 냄새. 저기 냄새.
찌린내. 화장실이구만.
다리 밑에.
어, 무슨 데지? 뭐 하는 데인데 이렇게 더럽지? 십이, 플로렌스. 아침, 오늘은 평일 수요일, 유월, 유월 오일 수요일 평일이라서 사람들이
많진 않다.
많진 않네. 우리는 지금 카를로비바리 약수, <laughs> 온수, 온천수 마시러 가, 가는 중입니다. 혼자 추고, 아, 빵을 사올 수가 있을까?
카를로비바리 열한 시다.
어, 열한 시 거 내가 보긴 했는데, 아니, 저기 더 가까운 거.
Hi. 카를로비 바리 two.
카를로비바리?
Two tickets, uh, round trip, return ticket.
아, return? 열 시. 지금 열 시 넘었어. 열 시 사 분.
Next bus, next bus to Karlovy Vary at eleven o'clock.
야, eleven o'clock?
예, 예, 예.
It takes two hours. And what time come back?
아,
음.
five thirty, six thirty is last one.
five thirty? 아니, 너무 아니, 너무
six thirty?
six, six thirty.
늦어. 너무 늦어. 아니다. 두 시간 걸리니까 한 시간, 네 시간이면
How long does it take to two hours?
You will be there at one P M
한 시니까 한 시. 다섯 다섯 시.
지금 열한 시에 가면 열두 시잖아. 세 시간, 네 시간이면 다섯 시로 할까?
그럼 여유 있게 할 거야?
다섯 시?
다섯 시 반?
five thirty?
five thirty?
Yeah.
야.
I need one passport, please.
아, passport 가져왔어?
아, 아, 패스포트?
못 샀나?
올 땐 십이 번.
So today at eleven o'clock, bus eight hundred fifty-four, Prague to Karlovy Vary, platform ten.
Yeah. Yeah.
Outside on the left in the corner, cafeteria Starbucks, and come back today five thirty, eight hundred fifty-four, number of your bus on platform twelve.
Outside and left. Okay, thank you. Yeah. 음.
Okay? Thank you very much. Have a
Okay, thank you.
Thank you.
nice day. Goodbye.
Oh, so kind.
Have a nice day. 아, 레지오제트랑, 음.
그러네.
시간, 아니, 그니까,
레지오제트 여기 있네. 버스 터미널.
나도 아까 열한 시 거 봤었거든.
어.
아, 버스. 우린 짐이 없지. T로 간다. <laughs> 웃기다. T로 간다. 어차피 버스 좌석 있으니까. 아,
여기 딱 맞춰주나 보다. 지금 안 타나 봐.
아. 짐 싣고?
지금부터, 아, 지금부터 싣구나.
응.
Morning. Uh, twelve eight will be number six.
네. 네.
You're welcome. Ah, Maria.
근데 건물들이 다 좀 앤틱한 느낌, 오래된 건물들을.
음.
이런 게 도시 분위기를 좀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
그치. 짜잔, 짜잔.
우리 호텔 앞으로 해서 가나 보다.
음.
그냥 투어를 해버리네.
저 배낭 메고 다니는 애들. 여자애들도 저렇게 큰 배낭 메고 잘 다니더라, 유럽 애들. 헐, 신기해. 뒤에 있지?
아, 이쪽이지. 우리 호텔은 요 골목이지, 지금. 왼쪽 골목.
그런가? 아, 그런가?
트램.
내일 성 올라갈 때 트램 타고 올라갈까?
아니, 어차피 우리 쭉 해갖고 걸어갈 거다.
트램도 한번 타봐야지.
구경하면서 많이 여기 안 타도 돼.
그때 나 왔을 때 여행 코스로 트램도 한번 태워주던데. 트램 타고 올라가, 성 올라가는 길이 되게 오르막이어가지고.
음, 가서 타면 되지 뭐. 길게 안 탈 거잖아, 어차피.
올, 갈 땐 트램 타고 올 때는 걸어와, 아니 그 왕복인가? 그 티켓을 그래서 그때 가이드가 줬어.
그땐 진짜 찍고 가가지고 프라하 전체적인 분위기를 몰랐는데,
근데 확실히 도시마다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긴 해.
아, 유럽은 특색이
체코도 약간 좀 체코 다른 데보다 더 느낌이 다르네.
동유럽권이니까 루마니아가 좋다던데
루마니아 같은 데 가면 한번 가면 되지.
물가도 싸고 물가 쌀 때 갔다 와야 돼.
응. 생각보다 되게 꼬불꼬불 간다.
응. 아, 애기들.
어제 우리 강변 가던 길 아니야?
맞아, 맞아. 저쪽이 프라하, 프라하 성이 나오잖아.
카를교.
어.
어제 우리 걸어갔던
어, 문석이 씩씩거리면서 이쪽에.
아닌가?
저 안쪽이야. 다 왔어? 도착? 조그만
Vážení cestující, autobusová zastávka Karlovy Vary Tržnice, příští zastávka autobusové nádraží Karlovy Vary Terminál. Dear passenger, bus stop Karlovy Vary Tržnice, next stop is bus station Karlovy Vary Terminal.
여기서 내리면 된다는 게 버스.
터미널.
아니, 근데 bus station 그러면 다른 데 있더라.
어, next stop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아, 바로 마지막이지?
아니, 버스, bus station 말고 그 전에서 내려서 좀 걸어가는 게 있어.
출발한다고?
아니, 거기 맞네. 버스 정류장이잖아.
어, 그니까. 아우, 다리야. 또 가나봐.
너 여기서 가나?
또, 또 가나봐.
어?
사람들 다 안 내리잖아, 사람들 다 안 내리잖아.
어디? 여기까지 가기로 해.
아, 그래? Hi.
Alright. Me. 어, 프라, 프라, 어, return bus station.
Return, return ticket here?
If you won't go back to Prague, uh, two hundred meters gray uh, building is a, uh, uh, bus station terminal.
야. 아,
아,
This no, this only check out platform. Check in here, two hundred meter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타려면 저쪽에서 하고, 여기,
저쪽으로 더 가야 돼. 여기, 여기 앞에서 가서 걸어가면 된다 했거든.
아,
어.
어, 좀 춥다.
어? 바람막 있어.
월.
볼까?
와, 이렇게 어제랑 또, 다- 여기는 완전 추운데? 사장님? 사람들 저쪽으로 쭉 가, 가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느낌이,
옆으로 빠져 있고.
아, 추워. 보다폰,
춥지?
캐, 아우라 캐.
갑자기 엄청 깜깜하다.
어, 엄청 추워졌어. 여기는 엄청 추운데?
근데, 봐봐.